요 또타 교통카드를 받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에디입니다. 오늘은 또타 카드, 또타 지하철 카드를 사러 왔는데요. 또타 지하철 카드에 대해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또타 지하철 카드는 일 호선부터 팔 호선까지 팔 개 노선에서 판다고 그럽니다. 고진시까지 판다고 그러니까 빨리 타세요. 지금은 티머니 카드를 쓰고 있습니다. 게스트가 쓰던 거를 제에게 물려줬습니다.
자, 그럼 오늘 그 에디만의 또타 지하철 카드 한번 사러 가봅시다.
Yes. 그러면 출출 출발! 지금 여기는 당산역입니다.
예, 당산역에 어디서 파는지 한번 찾으러 가봅시다.
네, 지금 저희는 화수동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여기가 이 호선 갈아타는 곳이라고 합니다. 어디서 파는지 저도 몰라요.
아빠도 몰라요. 우리 일단 이 호선 있는 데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어디까지 가야 돼요? 이 호선에서 판다니까, 아, 이 호선에서 판다니까.
예.
어디로 가볼까요?
삼 층. 문은 이십 초 후에 자동으로 열렸습니다.
네.
일단, 일단 좀 이따 뵈겠습니다.
이 호선 대합실 쪽에 있는 이 호선 사무실로 갈 거거든요.
예. 이 호선 사무실?
네. 네, 이 호선 사무실이 있을 텐데 이 호선 사무실 어딘지 아빠도 몰라요.
예.
한번 찾아봐봐요. 어디 있는지 알아요?
로봇 대합실. 저 엘리베이터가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요. 어, 도착했네요. 자, 내려봅시다. 어, 저기 로이 시차 갑니다.
어, 로이스 찾았다.
반대쪽에 로이 시차 갑니다. 반대쪽에 로이 시차. 로이 시차 갑니다. 로이 시차.
다 걸렸어.
로이 시차는 뭔가 장애인의, 장애인에게 좀 편리함을 주는 차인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왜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불빛도 있고, 이게 반, 여기는 타지, 여기는 내리지 말고 반대편으로 내려가는 그것도 있고, 그리고 진짜 별, 진짜 깨끗해요.
음. 네. 음. 자.
그리고 제가 마음에 드는, 제가 마음에 드는 모양이에요.
네. 아, <laughs> 로이시자 모형을 좋아해요?
네. 이쪽으로 갈까요?
네, 가보시죠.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가보시죠.
여기, 저, 저기가 있고 여기도 있어요. 일단 이쪽으로 한번, 일단 이쪽 출구가 더 많으니 일단 이쪽으로 한번 내려봅시다.
음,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영무실.
영무실 가서 물어볼까요?
네.
영무실 한번 띵동해볼까?
예. 들어가 보자.
나 무서워.
네. 안녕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그 ttota 지하철 카드 사려고 하는데, 네, 어디서 살 수 있을까요?
죄송한데
어, 우선 저희 재고가 떨어졌어요. 근데 그나마 여기서 가장 가까운 역이 홍대인데 홍대에 그나마 재고가 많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근데 한번 물어봐 드릴게요.
네. 아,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에, 여기는 다 떨어졌다고 합니다.
네.
빨리 가봅시다. 고고! 뭐야? 학교 방향이다.
여기 숨을 헐떡거리고 있어요.
뛰었어요.
왜요?
빨리 열차 오기를 기다리면
네. 뭐하냐? <laughs>
너무 시끄러운데요? 자, 지금 저희가 진짜 드문 로이 시체를 저희가 잡았습니다. 저희 거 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한번 타봅시다. 열차 방해될 수 있는 촬영은 삐! 이거 진짜, 이거 진짜 그냥 탄 건데 로이 시체 잡았더니 진짜 으.
응. 너무 좋아요?
네, 그냥 탔는데 그냥 탔는데 로이 시체. 여기는 홍대입니다. 홍대 입구인데 사람들 엄청 많아요.
빨리 한번 사러 가보실까요?
네, 그러면 고고싱! 네, 지금 영, 연구실이 거의 다 왔습니다. 빨리 갑시다.
네. 가시죠. 어, 여기다.
어, 여기다.
여긴가 보다. 여긴가 보다.
네, 지하철 카드 있을까요?
용산에서 왔어요?
네.
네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잠깐만.
애기가 쓰실 거예요? 아니면 갖고 다녀요?
네, 애기가 쓸 거예요. 자, 여기.
여기요.
아, 등록도 여기서 바로 되나요?
아, 이거 여기서 먼저 변경 변경을 한 다음에요.
아, 네네.
그 티머니 애플페이 들어가셔가지고 다시 하시면 됩니다.
네. 네네네.
애 생년월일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충전해서 쓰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학생분 잘 가.
네, 안녕히 계세요.
우와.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나가, 나가서 얘기하자.
자, 나갔어. 요, 또타 교통카드를 받았습니다.
우와. 박수, 예.
그리고 이거 충전해서 쓰면 된다고 하네요. 일단 이 카드와 비교를 해야죠. 카드는 우리 여기는 ttota 그려주고 여기는 그냥 대한민국 티원이라고 써있어요. 와, 진짜 ttota, ttota 카드 진짜 멋지네요.
자, 이번에 지금 견종 변경을 했다고 하니까 홈페이지에 가서 어린이 등록을 해야 돼요.
네.
여기 보시고, 네, 네, 어린이 등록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어린이 등록이요? 홈페이지에서 어린이 등록을 저에 해야 한다고 말하는데요.
네, 이거,
이거 하고 나서 구호선에 그거 하고 나서 구호선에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소진씨니까 빨리 사세요.
네,
장소는 홍대 입구. 이거 잘 쓸게요.
네, 가까이 보여주세요.
아니, 이거 여러분도 사시고 어른분이시면 그냥 하고 어린이 분이시면 어린이 그 그걸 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안녕.